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병원균은 뜨거운 곳에서나 아주 차가운 곳에서 번식을 하지 못한답니다. 미지근한 데서 가장 잘 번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음식도 뜨거울 때나 아주 차가운 얼음 같은 상태에서는 변하지 않는데 미지근한 그런 상태에 놓여 있을 때에, 즉 요즘 같은 시대에 하루만 지나지 않아도 금방 음식이 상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미지근한 상태에 있을 때에 온갖 이 유혹이 틈을 타게 되어지고 또 불평하게 되어지고 그곳에 마귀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교회는 이 소아시아의 7교회 중에 마지막 교회인데, 이 교회는 말세의 상징으로 나타나질 교회다라고들 이야기합니다. 그 교회, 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느냐? 생활이 아주 편했습니다. 별 걱정이 없었습니다. 안정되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생동감이 없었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닙니다. 또 열심을 내는 것도 아니고 안 내는 것도 아니고 헌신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다 중간 상태에 있었습니다. 혹시 나 같은 사람 아닐까요? 아주 어정쩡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과 교회를 향하여 뭐라고 책망하셨느냐? 오늘 본문 16절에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물을 마실 때 물이 뜨겁든지 차가워야 마시기가 좋은데 아주 미지근한 물은 별 맛을 못 느끼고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뜨겁지도 차지도 않는 그를 내 입에서 토하여 내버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을 때에 가장 먼저 심장이 멈춥니다. 심장이 멈추면 그때부터 피가 순환이 안 되니까 몸이 급속도로 차가워집니다. 1분도 안 돼서 심장이 멈춘 그 사람들 봐봐요. 몸이 급속도로 차가워집니다. 그 육체에서 영혼이 떠나면 시신은 아주 차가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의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움이 없어요. 영적으로 죽어있다. 또 아주 영적인 것에 무감각해져 있어요. 별 말을 해도 반응이 없어요. 냉랭합니다. 이게 바로 영적으로 죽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죽어 있는 것 같아요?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죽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향하여 토하여 내버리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가운데 있는 것 같죠? 죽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매우 특이했습니다. 다른 이 6가지 교회는요, 책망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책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한두 가지 칭찬이 있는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7개 교회 중에 칭찬이 단 한마디도 없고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는 그런 모습만 가지고 있었던 교회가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죽어있는 것 같은 사데 교회에도 약간의 칭찬 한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비하시고 격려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이 교회를 향하여서 무엇 하나 칭찬할 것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왜 주님께서 전혀 칭찬할 것이 없는 그런 교회가 되었을까요? 그러한 교회의 특징은 도대체 무엇일까? 오늘 여러분의 모습이 혹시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특징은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교회였던 것입니다. 오늘 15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뜨거우려면 뜨겁고 차가우려면 차갑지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이 미지근한 상태에 있는 것을 향하여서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이런 비슷한 말씀을 마태복음 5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랬습니다. 소금의 역할은 짜게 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짜게 해야 될 이 소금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냐? 밖에 버려진다. 쓸모가 없으니까 밖에 버려진다고 했고, 밖에 버려지니까 사람이 그것을 밟고 다니는 것에 불과하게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 쓸데없는 미지근한 물과 같은 개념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그것을 향하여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버리리라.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버리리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다녔는데 쓸모없는 교인이 되어가지고 주님의 입에서 토하여 내친다면 여러분, 그처럼 비참한 상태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하나님 앞에 쓸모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디서나 쓸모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해요. 직장에서 그 사람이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된다고 한다면 얼마나 그 사람의 모습이 비참합니까? 그 사람이 없으면 다 그 사람을 찾아요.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몰랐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안에서요 쓸모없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사회에서든지 그 사람이 꼭 있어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없어서는 안 돼. 그 사람은 우리 직장에, 우리 교회에, 우리 집에, 우리 모임에 꼭 있어야 돼 라고 하는 이런 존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교회에 여러분이 꼭 필요한 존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미지근한 상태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가? 미지근한 상태. 첫 번째, 사랑과 사랑의 열정이 없는 상태입니다. 사랑의 열정이 없는 상태. 그래서 뭐라고 말씀했느냐? 주님이 열심을 내라 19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열심이라고 하는 뜻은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이 정열을 의미합니다. 참을 수 없는 간절함이지요. 이거 우리나라 말로 가장 잘 번역하는 그것이 열정인데 영어로 말하면 패션입니다. 여러분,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영화 보셨죠? 그러니까 이 패션이 다른 말로 하면은요, 고난입니다. 열정이기도 하면서 고난입니다.
그러니까 미지근하다라고 하는 말은 주님을 향한 열정이, 사랑이 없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을 향한 열정을 잃어버린 교회였습니다. 모든 것이 다 귀찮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이 형식적이고 생명력이 없고 또 생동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쁨이 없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열정이 없는 상태입니다. 죽어 있는 그런 교회 또는 죽은 신앙과 방불한 상태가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들에게 당부하십니다. 뭐라고? 열심을 좀 내라. 즉 나를 향한 열정을 좀 가져봐라. 여러분, 열정이 없다면 여러분은 미지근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열정이 어떻게 생기느냐? 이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다라고 말씀했죠. 패션은 다른 말로 하면 열정인데 고난이라고 말씀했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열정은 어디서 나오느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 가슴에 품을 때에 그 안에서요 열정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신 그분의 사랑을 생각하면 내 마음이 들끓어오르는 그런 사랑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성령께서 우리 영혼의 열정을 불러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열정이 사라졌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사라졌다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미지근한 상태 두 번째, 희생과 고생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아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불로 연단한 금처럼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러지를 못하고 오히려 믿음의 시련이 오면은 쉽게 포기하고 희생과 수고가 없는 쉬운 길을 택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삶의 액세서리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액세서리는요, 붙이면 좋고 안 붙여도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하면 좋고 안 되면 그만이고, 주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이기심과 우상에 빠져 주를 위한 희생과 고생을 회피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미지근한 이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욕망을 위해서 신앙을 팔아먹고 죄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처럼 교회는 다니지만은 영적인 안일함과 게으름과 또 습관적인 죄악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가 바로 미지근한 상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상태 세 번째, 두 마음을 가진 상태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타협한 상태입니다. 죄와 진리 사이에서 타협하고 빛과 어둠 사이에 가운데에서 타협하고, 그래서 정체가 애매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비그리스도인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항상 적당한 선에서 예배도 드리고 신앙생활 하는 것 같고, 또 적당한 선에서 세상 사람들과 잘 어울려 사는 것, 이게 바로 미지근한 상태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세상도 맞고 이단도 맞고 캐톨릭도 맞고 불교도 맞고 다 괜찮은 거예요. 이슬람도 좋고 안 믿는 사람도 다 괜찮고, 이런 마음이 들면은 그 사람은 미지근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따라서 진리를 위하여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전혀 없는 것. 언제나 대충대충 믿고 대충대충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미지근한 상태, 희생과 고생을 회피하는 이 타협하는 두 마음을 가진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타협하는 자들은 일반적으로 교회에서는 신자처럼 행동을 하지만 밖에서는 신앙인이 아닌 것처럼 행동합니다. 아, 너 진짜 교회 다녔니? 너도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 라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면 그 사람은 분명 미지근한 그런 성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과 교회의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미지근한 상태를 가리켜서 사도 야고보는 두 마음을 품은 상태다라고 정곡을 찔렀습니다. 야고보서 1장 7절과 8절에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을 품고 있으니까 어디 한 군데다가 마음 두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런 상태가 미지근한 상태인 것입니다. 바로 주님은 이런 사람을 쓸모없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평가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입에서 토하여 내버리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상태의 네 번째, 자만과 착각의 상태인 것입니다. 이 17절에 보면은 미지근한 자들은 착각하기를 뭐라고 하느냐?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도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는데 그만 스스로 인정하고 있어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주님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도 인정하지 않아요. 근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나는 괜찮은 그리스도인이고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향하여서 뭐라고 해요? 착각은 자유다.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7절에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벌거벗었는데 자기가 벗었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눈이 멀었는데 눈이 뭔지를 스스로 모르고 있어요. 착각에 빠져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자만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불쌍하고 비참하고 눈먼 사람이다. 나아가 벌거벗은 수치를 지니고 있는 가련한 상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도 주님이 토하여 내버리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이 마지막 교회로 등장한 라오디게아 교회는 역사의 말세에 배교하는 교회의 표상입니다. 마지막 때의 성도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인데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런 모습이 되지 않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배교하는 교회의 최고의 특징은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자만하여서 나 이 정도면 됐지, 나 주일날 교회 나가서 예배하고 나 십일조 내면 됐지, 이 정도 하면은 지금 이 시대에 나갔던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있겠어라고 하는 이런 자만, 이런 착각, 이것이 미지근한 상태이고 하나님 이런 자를 토하여 내버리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배교의 교회라고 하는 말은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 이유는 20절에 보면 이 교회에는 간판은 걸고 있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라고 하는 간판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말 교회 안에 있어야 될, 계셔야 할 주님이 안 계셨어요. 주님이 어디 계셨느냐? 교회 밖에 계셨어요. 문 밖에 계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랬어요. 교회에 좀 들어가고 싶어서 문 밖에 서서 교회 문을 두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 안에는 예수님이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멀쩡하게 건물은 있고 간판은 있는데 정작 계셔야 할 주님은 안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밖에서 문을 두드린다는 거예요. 내가 들어가고 싶다. 내가 그 교회 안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 계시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주님이 와 계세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주님이 중심이 되어 계십니까? 여러분의 주인이 주님이세요? 필요하면 주님을 갖다 불러요. 주님 오세요. 필요 없으면 주님 이제는 좀 멀리 좀 저기 가 계시다가 내가 부르시면 오세요. 혹시 이러고 신앙생활 하고 계시지 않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배교하는 이 교회는 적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서 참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교회로 전락하고 마는 거예요. 바로 지금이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미지근하여 쓸데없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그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몇 가지 방안을 주님이 말씀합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그런 미지근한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방안을 여러분 잘 들으시고 거기서 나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방안이 뭐였느냐? 18절에 불로 연단한 금을 내게서 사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고난을 이기는 믿음의 연단을 통과해라는 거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고난까지도 통과하는 연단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믿음을 회복해라라고 하는 거예요. 땅에 있는 것보다는 하늘의 영원한 것을 추구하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회복해라 라고 그렇게 주님이 미지근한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방안을 제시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방안은 뭐였느냐? 18절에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지금 벌거벗었는데 저들은 벌거벗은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주님이 흰옷을 사서 입어가지고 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고 했습니다. 흰옷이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옷입니다. 미지근하고 쓸모없는 교회 성도는 십자가의 보혈의 복음을 잃어버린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십자가의 보혈의 옷을 값없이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을 머리로 지식적으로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고 체험적으로 여러분 십자가를 경험해야 되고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라오디게아 교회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머리로서는 너무 잘 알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해줬다, 사한다, 머리로는 알아요. 그런데 그것이 내 마음속에 체험적으로 믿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안이 뭐였느냐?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 말은 눈이 지금 볼 것을 정확하게 못 보고 눈이 병들었으니까 이 눈에다가 안약을 사서 발라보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영적 분별력을 가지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는 장님 상태예요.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안약을 바를 때에 우리 자신이 얼마나 헐벗고 가난하고 비참하고 죄 가운데 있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찾아오시면 가장 먼저 내 자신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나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뭐 잘하고 있지. 여러분, 이건 주님이 그 속에 찾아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주시는 안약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 안에서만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미지근한 상태를 원하지 않아요. 성도들과 뜨거운 관계를 가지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만나도 별 감정이 없고 느낌이 없고 심심한 그 관계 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만나면 그렇게 좋아. 할 말도 많아져요. 또 만나고 싶고 헤어지기 싫어. 관계가 지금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안에 이렇게 찾아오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꾸 가고 싶고 더 찬송하고 싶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 때에 미지근한 상태가 아닌 주님과 사랑의 관계에 놓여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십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해 보면 나만 뜨겁게 사랑해라. 그렇지 못했음을 회개해라. 그렇지 않으면 토하여 내쳐버릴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바로 정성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신앙은 언제나 회개가 따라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회개가 뭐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여 조종되어지는 삶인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던 너 삶을 바꾸는 거예요. 말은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행동은 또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다라고 한다면 그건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미지근하게 만들고 형식적으로 만들어 버렸던 많은 방해 요소들을 여러분 내려놓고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우상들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미지근한 상태에서 벗어나서 뜨거운 그 사랑의 관계로 이어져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계세요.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 소리를 듣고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면 주님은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과 함께 먹게 되어지고 또 여러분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머리로만 듣고 그냥 멈춰버리는 것이 아니라 들었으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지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